소득이 있는 자는 원칙적으로 세법에 따라 소득세를 신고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자나 배당, 근로, 인적 용역 제공 사업 등 특정 소득에 대해서는 그 소득을 지급하는 자로 하여금 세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세금을 징수하고 납부하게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제도가 바로 원천징수 제도입니다.
원천징수는 소득을 지급할 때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소득자가 납부해야 할 세금을 미리 징수해 대신 납부하는 제도로 소득이 있는 거주자의 납세 편의를 제공하고 세금 신고 누락을 사전에 방지해 재정 수요를 조기에 확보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천징수 대상이 되는 소득에는 근로소득과 이자소득, 배당소득, 퇴직소득, 연금소득을 비롯해 상금, 강연료 등의 일시적 성질의 기타 소득과 함께 인적 용역 제공 사업소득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천징수 대상 소득을 지급하는 경우 원천징수 의무자는 지급금액 또는 소득금액에 원천징수 세율을 적용한 금액과 함께 원천징수세액의 십 퍼센트인 지방소득세를 차감하고 지급한 다음 지급일의 다음 달 십 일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 납부해야 하는데요. 먼저 근로소득은 간이세액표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사업자는 간이세액표에 의한 근로소득세를 징수해 급여 지급일의 다음 달 십 일까지 급여의 지급과 근로소득세 징수 내역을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기재해 세무서에 신고하고 징수한 근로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납부하면 되는데요. 다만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반기별 납부 승인 또는 국세청장의 지정을 받은 자는 상반기 원천징수한 세액을 칠월 십일까지, 하반기 원천징수한 세액을 다음해 일월 십일까지 납부하면 됩니다. 이때 간이세액표의 월 급여액은 그 명칭에 관계없이 회사에서 지급하는 모든 급여를 말하는데요. 다만 종업원이 보유한 차량을 시내 출장 등 업무 수행에 이용하고 실제 소요 경비를 지급받는 대신 지급하는 금액 중 월 이십만 원 이내의 금액을 비롯해 회사가 종업원에게 별도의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 경우 종업원에게 지급하는 매월 십만 원 이하의 식대의 비과세 소득은 제외하는데요.
또 육 세 이하 자녀의 보육수당으로 지급받는 월 십만 원 이하의 금액과 직전연도 총급여가 이천오백만 원 이하인 생산직 근로자로서 월정액급여가 백구십만 원 이하인 경우 연장, 야간, 휴일근로 가산금 중 연간 이백사십만 원 이내의 금액, 고용보험법에 따라 받는 육아휴직급여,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급여, 출산 전후휴가 급여 등의 비과세 소득은 제외합니다. 금융기관 등이 예금이자를 지급하는 경우 이자로 지급하는 금액의 십사 퍼센트를 이자소득세로, 이자소득세의 십 퍼센트를 지방소득세로 징수해 납부해야 하는데요. 기업이 개인으로부터 차입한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해야 하는 경우에는 그 지급금액의 이십오 퍼센트와 지방소득세를 원천징수해 징수일의 다음 달 십 일까지 관할세무서에 납부해야 합니다. 기타 소득은 이자나 배당, 사업, 근로, 연금, 퇴직, 양도외의 소득으로 상금이나 복권, 경품 당첨권을 비롯해 저작권이나 각종 권리 등의 양도와 대여 등의 일시적이고 우발적으로 발생하는 소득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기타 소득을 지급하는 때는 기타 소득 총지급액에서 필요경비를 공제한 기타 소득 금액에 원천징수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한 소득세를 원천징수해 다음 달 십 일까지 기타 소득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사업소득에 대한 원천징수세율은 삼 퍼센트로 원천징수 대상 인적용역을 제공받고 그 대가를 지급하는 자는 사업소득세를 원천징수해 징수일의 다음 달 십 일까지 세무서에 신고 납부해야 하는데요. 이때 사업소득을 원천징수하는 자는 사업소득을 지급받는 자에게 원천징수 영수증을 교부해야 하며 그 지급일이 속하는 연도에 다음 연도 삼월 십 일까지 원천징수 영수증을 관할 세무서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상 누가 어떤 경우에 원천징수를 하는지와 원천징수세액의 납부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원천징수세액을 납부기한까지 납부하지 않거나 과소 납부한 경우에는 가산세가 부과되는 만큼 납부기한과 세액을 꼼꼼히 체크하셔서 가산세가 부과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길 바랍니다.